매일 묵상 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내 영혼아 구주를 찬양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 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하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쳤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우리의 비천함을 돌아보시며 긍휼히 여기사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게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 내 주의 어머니라는 표현은 성령이 엘리사벳에게 정확히 마리아의 아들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음을 나타냅니다. 엘리사벳의 고백은 마리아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었습니다.
천사로부터 구세주를 잉태한다는 놀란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찾아갔습니다. 그때 성령 충만함을 입은 엘리사벳은 마리아와 태중의 아이를 축복했고 마리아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첫째, 받은 은혜를 찬양하라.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망해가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아울러 연약한 자를 일으키시며 비천한 자를 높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둘째, 낙심하지 말고 찬양하라. 하나님은 세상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사람들을 굽어 살피십니다. 고난 가운데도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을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 세상 것을 포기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길을 가며 낙심하지 않고 찬양을 멈추지 마십시오. 셋째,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지 않고 교만하게 사는 자들을 흩으시고 낮추십니다. 교만한 자들이 쌓고 의지하며 신뢰했던 모든 것을 무너뜨리심으로 스스로 주인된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보여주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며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려야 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나 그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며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십시오. 삶의 적용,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요즘 우리 시대의 유행어 중에 미친 존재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 의식에 지나치게 매달리는 경향, 그것이 우리 자신을 과도하게 포장하고 허위의식으로 자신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한 유명 가수가 국내 모든 언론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은 마약은 한 일이 없다고 공언했는데 불과 이 주가 지나지 않아 그 허위가 드러났습니다. 그의 변명은 자신을 내려놓기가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거짓이 자신을 지킬 수 있었습니까? 사람들이 겸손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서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에 감사하고 장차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찬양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영원토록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신 은혜를 생각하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